980조 원에 이르게 했습니다.
우리 금융 시스템에서 현재 늘어나고 있는 것이 떨어지고 있는 주택 시장에 기반한 전세자금 대출 때 또는 그 월세 관련 대출이라고 할 때 이것은 우리 금융 시스템의 그 취약성을 드러내는 대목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령 정부 뜻대로 매매 시장이 활성화돼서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전세가 떨어질까요? 떨어지질 않아요. 주택 가격이 팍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당분간 상승세는 좀 중단되다가 일정 시점이 되면 다시 전세가 팍 올라가요. 매매와 전세의 격차가 줄어드는 거지 전세 가격이 밑으로 떨어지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한 번도 그런 적도 없고.
지난주 박근혜 대통령의 전세 대책 마련 발언 이후 당정 협의를 가진 정부 여당은 내일 다주택자 규제 완화와 취득세 인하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한 전세난 대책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전월세 상한제 등을 주장하는 야당과 이견을 좁혀서 국회를 통과해야 하는 대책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 먼저 뭐 매매까지 들어간 임대
현장21은 정치권에서 논의되는 주요 전세난 대책에 관해 전문가들과 정책 효과를 따져봤습니다. 그동안 서로 상반된 입장을 보여온 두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다주택자들을 위한 규제를 다 풀어주는 형태를 가지고 전세 문제를 해결하겠다라는 이런 접근을 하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들 어떠신지?
취득세 감면 효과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평균을 내면 이렇게 거래가 활성화는 되지 않아서 집을 원래 안 살 사람이 사게 하는 효과는 전혀 없고요. 어차피 집을 살 사람들한테 그냥 감면 기간 안에 사도록 하는 효과밖에 없거든요. 이런 이제 뭐 세금을 깎아준다, 뭐 규제를 풀어준다 이런 정책들이 어떤 생각에서 나오냐 하면 지금 주택 가격이 가라앉고 있는데 이걸 떨어지지 않겠다라는 시각으로, 그래서 주로 이제 주택 그 소유자들 입장에서 이걸 결국 이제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이렇게 지원해주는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취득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른 생각인데 시장이 완전히 지금 그 실수요 중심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실수요자 같은 경우는 진입 장벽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합니다. 이런 다주택자 양도세는 과거에 아주 특수한 시절에 우리가 그 도입했던 규제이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조금 푸는 게 낫다.
취득세 효과 없다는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근데 그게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진입 장벽이 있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게
진입 장벽이 낮으면은 그만큼 쉽게 건너갈 수 있는 거죠.
그게 정말 서민들 입장에서 이게 무주택 서민들 입장에서 뭐 주거를 이렇게 좀 더 편하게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입장에서 나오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택 서민 얘기하셨는데 우리나라에서 그 집주인이 불행해지면은 세입자들은 절대로 그 행복해질 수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니 무슨 숙명론입니까 이게?
자 봐요.
그 사람들은 집값의 70, 80%를 집주인한테 맡겨놓고 조마조마하게 살고 있는 구조거든요.
전월세 상한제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방법으로 이제 볼 수도 있지만 시장으로 보면 굉장히 위험한 처방이 될 수 있겠다. 지금 전세난의 가장 큰 원인이 이 전세에서 월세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불안이라고 본다면요. 전세를 공급하는 사람에게 가격을 통제하면 결국 공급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지금 시장에서 집주인들이 그 우월적 지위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더 큰 화를 부르게 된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이런 인프라가 충분하지 않은 가운데 갑자기 이제 제도를 도입하게 되면 사실 뭐 이런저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 공공임대주택뿐만 아니라 민간에 이렇게 도입하는 데 있어서도 좀 뭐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좀 달아서 그 집주인들과 세입자들한테 일정한 혜택을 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점진적으로 좀 도입하는 게 더 맞는 방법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동의를 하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대책
우리가 지금 절대적으로 공공임대주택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공공임대주택이 지금 선진국, 특히 OECD 평균에 보면 거의 절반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공공임대주택을 확보해 놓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이룬다는 것은 사실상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사실은 집값이 우리가 정상적인 수준으로 떨어지면 거기에 맞춰서 전세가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세가라는 것은 기준점이 결국 매매가거든요. 전세자금 대출은 올바른 해법이 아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뭐 이 서민 가계들 이렇게 전세자금 구하는데 이렇게 도움을 주는 것 같지만 길게 보면 전세 시장 안에서 이렇게 돈을 푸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제 이 계속 올라가는 전세값을 사실은 합리화해주고 떠받쳐주는 이렇게 결과가 온다.
정리를 하자면.